어머니.
어머니 색깔 이쁘다. Maybe.
여행 중독입니다.
Hello, mango 1 kilo 25.
어머니.
아, 이거 뭐야.
마지막 날 빠져버렸어.
진짜 어떻게
어머니 3층에다 짐 맡기는 데가 있는 것 같거든. 어머니 그래도 마지막 날 빠져서 다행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.
쓰레기통에 버리고 갈게 이거.
어, 알았어. Thank you.
롯데마트가 가까운 줄 알았는데요. 걸어서 15분, 20분 정도 걸려요. 일단 지금 캐리어 망가져서 캐리어 좀 사러 가보겠습니다. Hello.
이 정도 사야 되는 거잖아, 그쵸?
이거 26인치인가? 이건 엄청 비싼데? 이건 거의 10만원대입니다.
Trắng nhí, ok. Vậy mình sản phẩm nào?
이건 너무 큰데?
28인치.
28 너무 크잖아. 아.
오. 이거 언제 나오냐? 아, 근데 엄청 넓어서 좋다. 여러분들 일단 가방 바꿨습니다. 노란색으로. 이 캐리어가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78,000원이었습니다. 브랜드는 이 러그 겁니다. 러그 거. LUG. 어머니 색깔 이쁘다. <laughs> 색깔 이쁜데? <laughs> 색깔 이쁘다.
아, 신난다. 바꾸니까 신나.
<laughs> 와이프가 이거 검은색이랑 빨간색 중에 빨간색 자기가 끌면은 그날 이제 저녁에 저한테 엄청 하소연했거든요. 어떻게 빨간색 끌게 하냐고, 자기를 바퀴 안 굴러가는 거. 그런데 또 지금 이제 상황이 역전됐습니다. 이제 노란색을 사니까 와이프가 이거 끌고 싶어해요. 이거는 또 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. So cute. Baby. Cute.
무거워요, 어머니. 그래서 이거는 내가 먹고 싶은 건데 한 봉지만 사요?
한 봉지만 사요, 그럼.
오.
어머니가 좋아하는 G7 커피.
2.4
2.4 á.
Ok.
여기에 그 미터기가 있습니다. 롯데 헬로우 재팬. 시작은 북천동이에요. 지금 기사님이 그 저 구글맵에 있는 길보다 <laughs> 더 빠른 길로 오셨어요. 그 막 샛길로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그 베트남 택시 하면은 되게 좀 이렇게 인식이 안 좋은데 저 어제도 타고 오늘도 탔거든요. 그냥 길가에 있는 거. 근데 둘 다 되게 괜찮았어요. 이런 것도 다 해주시고 엄청 친절하고 좋습니다. 지금 <laughs> 호텔에서
안녕하세요. 여행 유튜브 여행 중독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많이 구독해 주세요.
<laughs> 지금 제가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<laughs> 구독을 못 눌러드리고 있는데 여행 잘 다니세요.
안 돼요? 네, 고맙습니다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. 마지막 숙소 왔는데요. 여기 호텔 한번 컨디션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뭐 근데 되게 깔끔해요. 이렇게 보면 싱크도 있고 되게 침대도 만족스럽습니다. Seafood soup 여기 갑니다. 포보 갑니다. 포보. 예.
Very sorry, we are closed.
아,
4 a.m.
오케이.
Reopen. Very sorry.
아, no, no. Yeah. <laughs> That's okay. 어머님 뭐라고요?
입에서 쓴맛 난다고, 쓴맛.
입에서 쓴맛이 난다고요?
어.
어떻게 하면 입에서 쓴맛이 나지?
이렇게 힘들면.
아, 힘들어서.
<laughs> 어.
원래 힘들면 단맛 나지 않아요?
<laughs> 쓴맛 나, 지금.
<laughs> 입에서 단내 난다 그러는데. 아, 쓴맛 나요?
써.
여러분 드디어
좀 싼 거죠.
저도 이렇게 어묵을 마시는구나. 오징어 어묵 쌀국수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
와. 맛있어?
잘 먹었습니다.
원래 이런 느낌이에요.
판?
시그니처
이거? 판?
한 노상 느낌 카페입니다, 여기.
그거 알아요? 딸 낳으면 비행기를 탈 수 있는데 아들을 낳으면 비행기 못 탄대요. <laughs> 좀 <laughs> 진짜 웃기죠?
아, 나중에
와, 그린 망고인데도 똑같네?
이거 맛있다. Green mango.
Green mango, yellow mango, 1 kilo 25. Yeah.
Green mango
1 kilogram.
Okay.
1kg.
Cutting.
커팅. How much?
Cutting please.
Okay.
How much?
Green mango 엄청 맛있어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저 waiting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옆에 있는 과일 가게예요. 여긴 따로 간판이 없어가지고 뭐 어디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뭐하네요. 쏨모이 시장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니까 사장님이 장사를 잘하시네요. 아, 오징어가 아니구나. 새우가 계속 튀어다녀. 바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찍어드렸습니다. 밥 나왔는데요. <laughs> 밥이 엄청 많네. 그리고 갈비찜 나왔습니다. 여기 음식이 진짜 좀 늦게 나온다 했는데 진짜로 조금 늦게 나오네요. 진짜 집에서 먹는 갈비찜 맛이랑 똑같아요. 베트남 전통 음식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. 그죠? Nem nướng 맛이 좀 달라요. 요거는 수박이고요. 후식으로 주시네요. 그리고 이렇게 먹어서 얼마냐 하면 44만 5천 동, 그러니까 약 22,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귀청소 풀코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7시 예약했는데요.
네,
네.
잠깐만 앉아 계세요.
네.
혹시 촬영하시나요?
네, 안 돼요.
아, 직원이 안 좋아해서.
아, 그래요?
예.
끌게요.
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많진 않아.